산책 갔다 오면서 콩지 옷을 하나 사왔습니다. 응, 귀엽군. 고기를 먹으러 왔습니다.
쉽지 않나.
제 차례요.
<laughs> 괜찮대.
귀여요. <laughs> 소주잔이요? 고기가 진짜 빛깔이 진짜 신선해 보이네. 진짜 스마일.
한 사람 있어?
샤인머스켓이야? 샤인머스켓 어디 있는데? 여기.
샤인머스켓 없는데.
샤인머스켓 먹고 싶은 사람 있어?
아니 그니까 이거 그 녹음 버전 있잖아.
아, 아 망고스틴 자체가 파스티스 가면 이거
망고. 음.
어디였지?
탕탕.
시작! 오, 오케이 오케이. 오!
이게인 이게인 정답 이게인.
카메라는 놀러 갈 때 쓰려고.
영상용 카메라 있나?
나 하나 샀어.
어, 진짜? 비싸지. 예. 찍혔나? 물 약간 튀은 거 아니야? 찍고 있었어? 나 몰랐어.
세팅 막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아, 질 수 없지 이러면서.
몇 번 안 나올게 왠지 알아? 나 가죽에 있으면 내 얼굴 존나 늘어나거든. 개 싫어.
맞아. 그래서 나도 맨날 제가 할 때 얼굴 가운데 맞춰놓고.
응. 그래, 정중앙에 있어야 돼.
음, 근데 언니 친구들도 다 핫거리여가지고 올려, 올려놓으면 장난 아닐 것 같은데.
누가 찍어주는 사람이 있, 있어야 돼. 여러 명 가면. 근데 맨날 야 방금 찍었나?
음,
방금 우리 있을 방금 찍었나? 이 상황 찍었나? 누가 찍고 있나? 아무도 안 찍고 있지.
음.
그러더라고. 갑자기 열 오르면 나는 거.
아, 다 먹었다.
약간 뭐 면역력 떨어지는 느낌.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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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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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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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 <laughs> 짠! 신발을 하나 샀습니다요. 한번 신어보겠습니다요.
응? 그렇지.
나도 일하고 왔다.
아니야, 그냥 조금 막. 온몸이 아프다.
음,
괜찮나?
음, 저번보다 더 맛있다.
종종 시켜 먹자. 아, 그래? 내가 이거
음.
아,
아니, 저번에 먹은 애는 먹...
예.
어.
아, 십칠이다.
어.
스물아홉 살인가? 스물아홉 살인가? 양감독 유튜브 보나니?
양 감독이요? 양 감독이요?
어. 어, 블랙컴뱃이 아니고.
예.
돼. 근데 대박인 게 김아무개 하나? 김아무개.
김아무개요?
어.
야, 누구야?
그러니까 일반인인데 이제 야도 이런 식으로 일반인인데 참가해가지고 이제
예. 아, 사람 이름이 김아무개예요?
닉네임 아닐까?
아니 어
아, 아니요. 닉네임 돌멩이, 돌멩이.
블랙컴뱃 나 이겼나 나가.
예, 예, 블랙컴뱃. 두 번 정도 봤는데 이기는 것도 있고 진 것도 있고.
음.
오빠도 출전해라.
어?
닉네임 이참쌀 해가지고.
오빠 감 맞아 죽는다.
저는 대구를 갑니다.
아, 아, 아이, 아이, 번호만 나도 딱 알겠다.
어디인데? 당첨 지역 이런 게 떠? 응.
당첨
패딩이 없어서 패딩을 하나 샀습니다. 패딩을 샀고 밥 먹으러 감. 쉑쉑 먹으러 왔음. 너를 거치대로 조금만 쓸 테니 그렇게 있어라.
응.
아, 힘들군.
아,
오늘의 첫 끼.
어?
응?
오늘의 점심이라고?
아니, 오늘의 첫 끼라고.
아.
이거 봐랑.
그렇진 않겠지.
음.
음. 음. 음. 짠! 화이트 라벨을 샀습니다. 오늘의 저녁.
아, 아 팔 주년으로 그거 선물해준다고 했어?
이제 한번 먹어볼까요? 응, 생일 선물은 이미 줬고 이러면서. 어? 왜 이렇게 매워?
많이 매워?
어제 민콩지 책상 안 해줬지?
아, 어제 안 했지. 어제, 지- 어제 진짜 바빴다. 그리고 저기 식용유만 부어놓고 지영 태우러 갔지. 한 삼십 분쯤에 콩지 데리고.
더라.
박지원한테 네가 패딩 끼져서 패딩 삼이라고 했다. 예, 제가요 이런. 내가 벌벌 떨어서 지영이가 하나 사줬다 이랬어.
은근슬쩍 자랑하노.
어.
오늘의 점심은 짠! 까르보나라를 시켰습니다. 하고 사이다해서 먹어보겠어.
잘 먹으니까 보기 좋네요. 아침
아니요, 아침은 주로 건너뛰는 편입니다.
부모님도 외국
그 전까지는 금지와 어떠한 연고도 없었던 것 같고,
아,
그리고 금지산부인과에서 불임 치료를 꽤 오랫동안 받은 기록도 확인했습니다. 근데 참 좋을 것 같네요.
저
말하면 씨, 하루 종일 피곤해 죽겠네. 아휴.
그래요? 무슨 일이지?
저런 매자지 그치? 내가 받아갈게.
진짜. 바로 실행에 옮기더라고요.
정숙 언니네는 가끔씩 민호 할머니.
진짜 며칠만 봐주세요. 제가 그동안 엄마 설득해 볼게요. 네?
순삭. 오, 구찌야 너무 아파. 아, 너무 아파. 손도 깎아야겠나. 무기 무기. 추. 오늘은 아점으로 냉동실에 얼려있던 휘낭시에를 먹을 거고요. F에 조금만 돌려볼까? 뜨끈뜨끈하게 보이차랑 함께 먹으려고. 너네 왜 자꾸 싸우니? 보이차랑 같이 먹으려고요.
제 집이에요. 제가 이사 왔어요. 네. 괜찮죠? 여기는 삿포로 파크뷰 호텔이고요.
그래도 잘 골랐다. 딱 내가 좋아. 깔끔한데 너 머리 잘랐구나.
저는 이런 약간 클래식한 걸 좋아해요. 화장실인데요? 화장실인데요. 폰이 귀엽죠?
비주얼.
네, 귀엽네요. 괜찮죠? 계속 근데 여기 아쉬운 점이 어, 원래 왜 여기 옷장도 있답니다.
비주얼.
마음에 들어 다 보자 보자.
아, 그 맞아. 저는 이번에 오븐에 옷을 많이 가져왔어요.
음.
정말 예.
빙의하지 말고 그냥 눈을 위로 올, 들으라고 눈 감추지 말고.
음.
아, 너무 예뻐. 간다. 하늘 봐. 야, 진짜 예쁘다.
그치, 진짜
와, 와, 진짜 너무 맛있는데?
너무 예쁘잖아.
물도 흐르고. 예쁘다. 어. 우와. 뭐야? 오, 예쁘다. 분위기가 너무
되게 많이 시켰거든요.
빵 먹을래.
나가려니까 비가 와요. 아니, 어떡해.
오늘 저는 이렇게 입었고.
휘낭시에를 하나 또 추가했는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바닐라빈이 콕콕콕 박힌 게 보이시죠? 여기가 부산에 있는 혹시라는 그 디저트 집인데 저는 택배로 시킨 건데 음, 정말 맛있습니다. 뭐 시킨 지 한 두 달이 좀 넘었는데도 F에 돌려 먹으니까 끝내주게 맛있다. 강추. 아이고 잘하네. 아, 하지 마세요.